그리고 선크림. 선크림은 제가 예전에 달바 거를 많이 썼었어요. 근데 달바 것도 좋고 거기에 이제 워터풀 선크림도 있는데 최근에 협찬받은 것 중에는 이 헤이미쉬 선크림. 요거는 헤이미쉬 모링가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hydrating watery sunscreen이에요. 근데 이 크림을 바르면 되게 촉촉해요. 그냥 수분크림 같은데 이렇게 짜보면 이렇게 바르잖아요. 백탁 같은 것도 없고 정말 크림처럼 쓱 이렇게 발려요. 수분감 장난 아니죠? 이 수분감도 수분감이지만 광채감도 같이 있어서 이것까지 바르면 저처럼 이제, 어, 수분이 부족한 피부 타입은 아주 촉촉해지고 그리고 화장도 너무 잘 먹습니다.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는 크림이고요. 그리고 다음은 클라브의 화이트 펄세이션이라고 여배우 광채 크림이라고도 알려져 있더라고요. 어, 요거를 저도 세 가지의 쉐이드가 있는데 두 가지만 궁금해서 사봤거든요. 그런데 어, 정말 광채감도 너무 예쁘고 제가 원래 약간 좀 노란기가 있어요. 그런데 이 라벤더 크림을 바르니까 어, 그런 것도 싹 잡아주고 요 핑크 크림을 바르면 좀 더 화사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또 한번 발라보면 이렇게 핑크 크림은 이만큼 소량만 덜어서 발라볼게요. 그래도 광채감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나요? 너무 예쁘죠? 약간의 그 화사한 톤으로 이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밀착되는 그런 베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뭐 어떤 쿠션을 바르던 어떤 파데를 바르던 지금 제가, 어, 약간의 광채감이 도는 그런 피부처럼 또 잘 보이는데 이게 제가 말한 루틴대로 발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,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어도, 어, 이 광채감이 쭉 지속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루틴을 요즘에 계속 하고 있고, 어, 그리고 바른, 지금 바른 쿠션은 철벽명 쿠션이에요. 지금 신상인데 그거까지 같이 조합으로 바르니까 광채감 있는 피부가 잘 만들어지더라고요. 다음에 더 찐템이 있으면 또 들고 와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.